어?
안녕하세요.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이 사람 코로나예요.
베이직쎈 87페이지
지금 남의 거 베끼는 거 아니에요? 소근소근 소근소근.
15번과 18번 질문이 들어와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A 곱하기 B가 0보다 크다. 이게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둘 다 같은 부호.
감사합니다.
와!
A 나누기 B가 0보다 크다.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둘이 다른 부호가 아니다.
뭔 소리야?
A가 더 크다.
뭐가?
얘는
같은 부호다.
A가 B보다 크다.
감사합니다.
아까 집에
나누기는 역수 곱하기가 같죠?
네.
어떤 수가 역수가 됐을 때 부호가 바뀔까요? 안 바뀌겠죠?
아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말은 똑같은 말이 됩니다. 성호가 무슨 말이라고? 이 두 개가 같은 걸 의미한다고. 어떤 걸 의미한다고?
같은 걸.
성호가 A 곱하기 B가 0보다 크다 무슨 의미라고?
어, 이 조선.
잠시 충격적인 현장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잠깐 멈추고.
안 돼! 안 돼!
자, 여러분.
오늘 또 한 명의 학생이 사망하셨습니다.
양수와 양수를 곱하거나 음수와 음수를 곱하면 이렇게 같은 부호끼리 곱하면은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양수가 되게 됩니다.
와우.
얘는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1이라는 이런 숫자가 있다고 합시다. 1이라는 숫자.
솔직히 선.
1이라는 숫자를 선생님이 지금 화살표로 표현을 했어요. 이게 1만큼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그 1 곱하기 2를 해볼게요. 오케이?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걸 쫙 잡아 늘리는 거예요. 두 배로. 알겠어요? 네.
아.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쫙 잡아 늘리는 거예요.
길어진다.
네. 여전히 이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겠죠?
네네.
그러니까 양수예요. 오케이? 네. 근데 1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해볼게요.
안녕히 가세요.
그러면은 크기는 두 배로 쫙 늘리는데 이게 의미한 게 반대 방향으로 그런 걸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쭉쭉쭉.
네. 그러니까 얘를 뒤집어서 반대 방향으로 늘리는 거죠. 알겠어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얘는 플러스 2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그건 방향, 오른쪽 방향이면 플러스, 왼쪽 방향 마이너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을 하면 이게 마이너스 1이라고 이제 생각해보세요. 이게 마이너스 1. 네? 여기에 마이너스 2배를 하면 2배로 늘리는데 방향을 바꾸겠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이게 방향이 바꿔져서 2배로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거야.
네.
여기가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이해하신 것 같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곱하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 마이너스.
반대의 반대니까.
네.
알겠어요? 선생님은 못생긴 게 아니야. 그 말은 잘생겼다는 뜻. <laughs> 아닌 게 아니야. 어? 네, 부정의 긍정, 긍정 뭐 그런 식의 얘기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눗셈 곱셈과 예, 그냥 호환이 잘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은 부호면 네, 플러스가 되는데 만약에 다른 부호끼리 곱했다면 크기야 더 커질 수 있겠지만 절대값은 방향이 바뀌어버리겠죠. 그죠?
네.
반대쪽을 향하게 될 거야. 또는 마이너스에 플러스 곱하면 이미 반대 방향인데 그쪽으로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방향이 역시 음수가 돼서 이렇게 곱하면은 음수가 나오게 된다고요.
네.
네. 좋습니다.
놀라워요.
뭐?
Unbelievable.
놀라워요.
Unbelievable! I can't believe.
Marvelous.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성우가 이게 뭘 의미한다고?
어,
또 잠시 풍미적인. <clears throat>
오늘 두 명의 학생이 죽어갑니다.
네. 자, 두 수가 있어요.
한 명이 두 번 줘요.
두 수.
네.
두 수를 곱했을 때 부호만 따지고 싶어요.
네.
부호만.
네.
부호를 따지라는 얘기는 양수냐 음수냐 그 얘기예요.
네.
예, 그 기준 당연히 0입니다. 0보다 크냐 작으냐. 오케이? 예. 두 수의 부호가 어떨 때 0보다 크다고 했어요?
양 플러스 0보다
어떨 때?
양수.
둘 다 양수일 때.
네.
그 다음에 또 어떨 때?
둘 다 마이너스.
둘 다 음수일 때. 그걸 어떻게 표현하시면 같은 부호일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그럼 곱해서 양수란 얘기는 뭘 의미한다고?
플러스 둘 다 플러스가 둘 다 마이너스.
그치, 둘 다 뿔뿔이거나 마마거나 같은 부호란 뜻이에요. 이게 수학적인 표현법, 우리말 표현법은 같은 부호를 얘기하는 거예요.
A, B가 같은 부호란 뜻이에요. 알겠어요?
네.
이것도 같은 부호란 뜻이라고요. 아시죠?
음,
그렇다면 나누기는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나누기는
B분의 A.
그쵸? 이렇게 그냥 표현하겠습니다.
역시 나야.
자, 그렇다면 A 곱하기 B가 0보다 작아요. 그럼 얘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어, 그, 다른,
네, 오, 그쵸. 이건 다른 부호를 의미한다. 그렇다면 B분의 A가 0보다 작다.
감사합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어,
그쵸.
뭐뭐 부.
역시 다른 부호를 의미합니다. 왜냐면 B를 곱하나 B분의 1 곱하나 B와 B분의 1은 부호가 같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네,
예, 플러스로 뒤집어봤자 플러스고 마이너스 뒤집어봤자 마이너스잖아. 그죠?
네,
네. 크기가 달라지는 거하고 방향이 바뀌는 것을 구분할 줄 아셔야 돼요.
네.
알겠죠? 네. 그래서 오, 그렇다면
데자뷰.
얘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어, 가, 그,
A, B가 같은 부호란 뜻이에요.
네, 네.
알겠어요? 성우이만 대답하는 거 아니야. 다 대답해요.
아,
네.
이건 뭘 의미할까요?
어, 다른,
둘. 다른 부.
네.
한 명의 스파이가 있었죠.
다른,
이걸 조합하면 뭐가 될까요?
음,
마이너스.
어?
네?
A, B가 한 편, C가 다른 편 이런 느낌인 거야. 알겠어요?
마이너스가 아니었지?
A, B가 부호가 같고 C만 부호가 다르다는 뜻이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그런데 진어, 진어 이렇게 조합하면 무슨 말일까?
나는
음, 그렇게 다 같은 부.
둘둘둘둘. 오늘도 하나의
이거 하나만 같은 부호를 이미 의미하고 있어. 이렇게 두 개 조합하면 뭐가 될까?
아, 마이너스. 하나만 다른.
이게 성립하고 있는데 다른 부호가 생겨버린다고?
네?
자,
쫓아와.
네. <clears throat> 이것만 보면 진아야 무슨 의미라고? 두 번째 것만 보면
둘이 같은.
같은 부호란 뜻이죠. 근데 두 번째도 성립하고 동시에 첫 번째도 성립하면 무슨 말일까요?
정답은 따란딴따단. 아하.
다 같은.
웃었어?
좋습니다. 선생님이 힌트를 주죠.
네.
따란딴따단.
같은 부호란 것은 두 가지 상황을 얘기해요. 어떤 것과 어떤 것일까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쵸. 그 둘 중 하나예요.
네.
자, 이게 성립하려면 어떤 상황일까요?
하나, 응?
방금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상황 중에서
네.
이것만 보면은 플러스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거라고.
네.
오케이? 근데 더해서 음수이려면은 둘 중에 어떤 상황일까?
플러스 플러스. 아, 더해서 음수요.
네.
같이 쓰러져도 되나요?
다 평균치.
뭐, 마이너스.
어떻게 되는 거죠? 예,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
오.
<laughs> 오늘 타격이 크군요.
저는 네.
잘 보세요. 경원이 하는 거 보세요.
네?
네?
저랑 틀리면 웃기겠다.
안 보여요.
근데 저는
미안해요.
경원이 무슨 말이야?
일단은 A랑 B가 다른 부호고요.
따란 따단.
아, A랑 B 곱한 게 더 크구나. 그럼 같은 부호고요. A 더하기 B가 양수니까 플러스 플러스예요.
저 이게 뿔뿔이라는 소리예요. 알겠어요?
역시 나야.
그 정도는 아니에요. 자, <clears throat>
한번 틀려놓고는.
<laughs> 지훈아, 잘해.
경원이 뭐예요?
네? 일단은 같은 부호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이건 마마란 뜻이에요.
역시 나야.
알겠어요?
왜 전에 틀렸던 것 같은데?
제가 안 했어요.
조건 하나 더 붙으면 더 제한된 상황이 나와요. 알겠어요?
네.
아까 뿔뿔 마마는 좀 더 넓은 상황이었죠. 뿔뿔도 있고 마마도 있으니까. 근데 조건 하나 더 붙으면 더 좁은 상황이 된다고. 뿔뿔만 되거나 마마만 되거나. 원래 그래. 조건이 더 붙으면. 자, 보세요.
네.
남자예요. 엄청 넓죠?
네.
잘생긴 남자예요. 확 줄죠?
네.
오케이?
아닌 것 같은데.
잘생기고 똑똑한 남자예요. 확 줄죠? 그죠?
아닌 것 같은데.
예. 잘생기고 똑똑하고 성격도 좋은 남자예요.
없다.
예.
없어.
계속해서 줄어드는 거 느껴지십니까?
아, 배우 중에 누구 있겠네.
조건이 붙을 때마다 줄어든다고.
아, 배우.
누가 있을까, 배우 중에.
자, <clears throat> 아이씨, 뭐 배우까지는 아니야. 뭔 소리야. 예. 선생님 보고 배우라니.
공유?
예. 자,
공유?
와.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 지훈이 A분의 B가 0보다 큰데 A 더하기 B가 양수야.
다 떨어져.
무슨 말일까?
화이팅!
저 그런 눈 쳐다보지 마세요. <laughs> 아니, 쳐다보지 말라고요. <laughs> 그리고 쳐다보고 있죠.
입술 반박.
<laughs> 눈 감아요.
아, 수업 좀 하자. 얼른 대답 좀 해.
죄송합니다. 일단 같은 보고요.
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같은 뭐.
플러스예요.
네, 그렇죠.
죄송해요. 틀렸어요. 양수인데.
이건 무슨 말일까요?
얘죠?
너요.
<laughs> 일단 다른 부호일까봐 혹시 말하는 건데 같은 부호고요. 그리고 딱 보기에는 양수잖아요. 근데 마이너스네요.
뭔 소리야, 진짜. 양심의
진아, 이 네 가지 다 이해했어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네.
야, 이해 못했네.
같은 부호인데.
아니, 그냥 뿔뿔이라고 대답하면 돼요.
네.
<laughs>
이거 무슨 말이에요?
네. 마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양양.
얘 무슨 말이에요?
음음.
풀풀.
음, 음.
더해서 음수인데?
아.
<laughs> 음, 헤헤헤.
더했는데 음수야.
아.
어.
<laughs> 마마?
음음.
네.
음음.
성욱이 다 이해한 것 같아?
저거 그 제일 아래 거.
요거?
아니요.
요거?
네.
성욱아, 이거 있잖아.
네. 네.
아,
이게 다 같은 말이야. 무슨 말이야, 성욱아?
아, 아, 아.
다 같은.
그치, 같은 부호란 뜻이야.
네.
부호가 같다. 뿔뿔 또는 마마란 뜻이야.
네.
어. 자, 뿔뿔 아니면 마마인데 더해서 양수야. 그건 무슨 말이야?
그래서 양수면 같은. 아,
뿔뿔이라고 대답하면 돼. 뿔뿔. 오케이?
네.
더했는데 음수야. 그럼 무슨 말이야?
음, 음.
그치. 음, 음, 마, 마. 어? 더했는데 양수야. 무슨 말이야?
저희는 아, 양.
양양. 오케이? 더했는데 음수야. 무슨 말이야?
음.
어.
저작권 좀 내세요.
이해했어?
제가 먼저 말했어요.
아, 잠깐.
여러분, A와 B가 둘 다 양수이다. 이 문장 대신에 저렇게 쓴다고.
네.
이해했어요?
네.
네. 그렇다면
어.
모르겠다.
어?
어머, 이해 못했네.
자, 이제 말이 바뀌겠지? 이 위의 것은 뭘 의미해요?
어머.
다른 부호.
다른 부호를 의미합니다. 다른 부호는 어떤 경우가 있겠어요?
마이너스.
풀마, 마플.
뿔마 또는 마뿔.
뿔마.
그죠?
양, 음,
네.
네.
양.
근데 더했는데 양수래. 뭘 의미할까?
네, 양. 그러게 말이야.
네? 뭐요?
마마 뿔.
풀마?
더했는데 음수예요?
성우가 이 기호가
양수인데?
모르죠.
뭘 의미하냐면, 어? 둘 다 만족해야 하는 거다. 뭐 그리고 같은 걸 의미하는 거야. 이게 수학기호는.
오케이?
And.
이거 이고 그리고 이거 이다 그런 뜻이야.
네.
지금 이미 부호가 다르지?
네. 네.
그러면 뿔마하고 맞뿔만 생각해야 돼.
네.
그런 상황에서 더해야 돼 양수야. 그러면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 라고 했을 때 뿔마나 맞뿔 둘 중 하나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양수의 절대값이 더 크다는 얘기예요.
0.
양수하고 음수를 더했어. 근데 양수가 나왔어.
아,
양수가 절대값이 더 크다는 얘기라고.
네.
음.
다 납득했어?
네.
네.
주인 납득했어? 두 수를 더했는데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였어. 오케이? 근데 더했는데 양수 나왔어. 누가 더 클까?
양수랑 음수 중에.
절대값이.
양수.
그치, 양수가 절대값 더 크겠지.
네.
그럼 지훈이 대답해봐.
자, 파이팅!
0보다 작아. 이게 의미하는 건 뭐야?
다르다.
부호가 다르다. 오케이? 정확히 대답해.
부호가 다르다.
근데 더했는데 음수야. 부호가 다른데 더했는데 음수야. 그럼 무슨 말일까?
절대값이 음수가 더 크다.
그렇죠. 음수의 절대값이 더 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더했더니 음수가 나오는 거죠.
네.
네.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바꿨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네. 부호가 다르다.
결론적으로 부호가 다르고
영.
절대값이 양수가 더 크다.
얘다. 그쵸. 이게 의미한 것은 양수 음수가 있는데 양수의 절대값이 더 크다 그 말이에요. 오케이? 얘는
음수의 절대값이 더 크다.
그쵸. 그렇게 되겠죠. 자, 이제 좀 풀어봅시다.
아유.
와, 아팠어.
근데 선생님 지금 몇 발자국 나간 거죠?
자, 이렇게 콤보면 무슨 말이라고요?
0.1발짝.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쵸. 마마란 뜻이라고요.
네.
음. 오케이?
네.
네.
음.
저작권료.
A, B, C, 음. 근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건 지금 저거
부호가 다르다.
AC의 부호가
달라요.
다르.
다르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C의 부호가 뭐란 뜻이에요?
플러스.
플러스
그렇죠. 이 세 가지가 의미한 건 요거라고요.
No.
놀라워요.
자, 그럼 답이 몇 번이에요?
4번.
지금 15번 확인하기 15번.
4번.
아,
4번, 4번,
4번.
네네네, 당연히 4번 했죠.
4번.
마마뿔. 오케이?
찾는 게 귀찮아.
네.
맞아.
15번 어떻게 푼 건지 확실히 이해한 것 같습니까?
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거듭제곱의 크기를 비교하는 건데, 여러분 모쪼록 제발 플리즈 부호하고 크기하고 따로 생각하세요.
네.
알겠어요? 부호와 크기, 그러니까 절대값 따로, 방향 따로. 알겠어요? 네.
<clears throat> 부호와 절대값을
절값.
이렇게 줄여.
따로 두자고. 절대값을.
지읒 기역.
부호는 방향을 얘기하는 거고요. 절대값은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거리.
네. 자, 그럼 얘 부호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요.
얘 부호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요.
얘 부호 어떻게 돼요?
플러스요.
플러스요.
얘 부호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요.
그렇죠.
마이너스요.
부호 결정했으면 이제 절대값만.
어디
얘 절대값 어떻게 돼요?
마필 마필품.
절대값.
절대값
16이요.
그치. 이거 절대값.
1
그렇지.
1이요.
얘 절대값.
9요.
9요.
얘 절대값.
16이요.
이제 크기 비교하는 거야. 알겠어?
네.
당연히 마이너스가 작고 플러스가 커.
네.
제일 작은 건 마이너스 둘 중에 고른 거야. 둘 다 마이너스 16이네? 네. 제일 작은 수는 마이너스 16인 거예요.
네.
큰 수는 당연히 플러스 중에서 고르겠지.
네.
플러스 9인가 보다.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하시죠?
네.
끝.
아니, <laughs> 사기꾼!
여러분,
아, 쌤.
여기 문제를 잘못 옮겨 적었습니다.
네. 그래서 플러스였는데.
제곱이 밖에 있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네요.
선생님 다시 분명하다!
안쪽에 있네요.
분명하다!
자, 그럼 부호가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왜요?
선생님 다시 분명하다!
저거요.
이 마이너스는 이 제곱에 영향을 받지
분명하다!
아!
않죠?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16에다 마이너스를 또 곱한 거예요?
정답이
그쵸?
아하!
마이너스가 두 개짜리야.
선생님.
그래서 이렇게 푼 거잖아요.
나와라, 나와라.
그래서 32가 나오는 거죠. 알겠죠?
아하.